안녕하세요. 한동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공감하시면서도 약간 씁쓸해 하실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저는 이십 대였는데요. 그때 마시던 커피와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커피의 가격이 그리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때 일반 카페 커피 기준으로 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사이, 그리고 한국에 첫 매장을 냈던 스타벅스의 톨 사이즈 아메리카노가 삼천 원 수준이었습니다. 압구정에서 핸드드립 커피를 팔던 그런 커피숍들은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수준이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가성비가 좋은 메가커피나 컴포즈 커피 같은 곳에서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의 아메리카노를 판매하고 있고, 일반 동네 상권에서의 카페들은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수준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한 잔의 커피 가격은 이십 년 동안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원재료비, 인건비, 임대료 등은 두세 배씩 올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때의 카페와 지금의 카페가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가 로부스타 커피를 어떻게 다시 해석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대 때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던 그때를 떠올려 보면 지금의 카페 풍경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그때 카페에서는 모든 매장에서 실내 흡연이 가능했고 모든 테이블에 재떨이가 있었습니다. 농담으로는 커피를 만드는 일보다 재떨이에 물을 채워 휴지를 적시는 일들이 더 많았다고도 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말이죠. 김치볶음밥이나 오므라이스 같은 직장인들을 상대로 식사 메뉴가 줄줄이 팔렸습니다. 저녁에는 맥주와 곁들일 마른 안주, 돈가스 안주 등 이런 안주류까지 같이 판매가 됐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이게 카페야, 식당이야, 호프집이야 싶을 정도로 카페와 레스토랑, 호프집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했습니다. 그때 카페는 지금처럼 좋은 원두로 커피를 즐기는 공간이라기보단 좋은 사람을 만나 시간을 보내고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 얻는 그런 공간에 더 가까웠습니다. 제가 일했던 곳은 강남역 근처의 카페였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건 커피의 디테일한 맛이 아니라 구수하고 진한 한 잔의 인상입니다. 대형 마트에서 사온 커크랜드 커피를 사용을 했고 다크하고 구수한 느낌의 블렌딩을 뜨거운 머그잔에 가득 담아서 설탕을 한 스푼 넣어 마시면 그렇게 진하고 맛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flavor note가 어떻다, 산미가 어떻다, 첫맛은 시트러스, 끝맛은 캐러멜 이런 말을 거의 하지 않던 시절이었죠.
테이크아웃 문화도 지금처럼 자연스럽진 않았습니다. 대부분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거나 친구와 수다를 떨며 소개팅을 하거나 미팅을 위한 시간을 기다리며 보내곤 했습니다. 그 카페에서 판매하던 커피의 한 잔의 가격은 제 기억 속엔 이천 원 언저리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자료를 찾아보면 저가 프랜차이즈 커피숍 혹은 일반 카페들이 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수준이었고, 스타벅스 초창기의 가격이 아메리카노 기준으로 삼천 원 정도였던 것으로 나옵니다. 원두는 어떻게 공급받아서 사용했을까요? 대형 마트에서 주로 만 원대에 해당하는 커피들을 사다가 쓰는 경우가 많았고, 지금처럼 생두를 직접 로스팅하는 로스팅 업체들을 선별해서 골라서 공급받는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그때는 카페나 호프집은 물장사다, 커피 원가도 얼마 안 되는데 비싸게 받는다라는 말이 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 뒤집어졌죠. 이천이십사 년을 전후로 해서 생두 가격은 완전 폭등해버렸고, 브라질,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산지에서 기후 이슈와 수급 불안으로 물류비, 인건비 상승 등이 겹치면서 생두 단가 자체가 예전과는 차원이 달라졌습니다. 임대료와 인건비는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아메리카노 한 잔을 천오백 원, 이천 원, 삼천 원에 판매하는 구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가커피를 비롯한 저가 커피 브랜드들이 공격적인 가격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같은 동네 상권 안에서 퀄리티를 지키려는 카페와 가격으로 승부 보려는 브랜드가 정면으로 부딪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이 상황에서 예전과 똑같은 사고방식으로 카페를 운영한다면 상황은 점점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점에서 다시 로부스타 얘기를 꺼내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아라비카 커피는 좋은 커피, 스페셜티 혹은 고급 커피, 로부스타 커피는 싸구려 커피, 인스턴트 커피 혹은 쓴맛이 많이 나는 커피라고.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 인식이 크게 틀렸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당시 로부스타의 상당수가 대량 생산 위주였고 수확과 선별에 미숙한 부분이 많았고 건조와 보관 환경도 지금보다 열악한 농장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부스타 커피는 결점이 많고 쓴맛이 좀 강하며 러프한 커피라는 이미지가 형성된 건 어느 정도 현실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첫째, 농장 단위에서 재배, 수확, 가공 능력이 이십 년 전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세계 여러 산지에선 품종 개량과 그늘나무를 이용한 미세 기후 관리를 하고 잘 익은 체리만 선별해서 따는 선별 수확을 로부스타에도 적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둘째로는요, 로부스타에도 스페셜티 개념이 생겼다는 겁니다. 로부스타를 아예 잘 만들어졌을 때 평가하는 프로토콜이 생겨났고, 커피 품질 연구와 교육을 담당하는 국제기관인 씨큐아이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파인 로부스타라는 프로토콜이 생기면서 말이죠. 간단히 말하면 스페셜티 커피처럼 결점도 제한이 있고 백 점 만점에 팔십 점 이상만 받으면 스페셜티급 로부스타를 따로 구분해 인정하겠다는 뜻입니다. 즉 이제는 싸구려 로부스타와 농장에서 품질을 목표로 키운 로부스타를 완전히 다른 레벨의 커피로 나누어 보는 시대가 된 겁니다. 세 번째로는 실제로 로부스타에 대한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데요. 아라비카의 기후 이슈와 수급 불안정, 그리고 커피 선물 시장의 폭등으로 인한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재배와 수확, 병충해에 강한 로부스타에 대해서 관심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변화가 자동으로 우리 동네 카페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던 이천 년대의 로부스타와 지금 농장들에서 길러낸 로부스타 커피들은 완전히 다른 커피이다. 로부스타 커피는 우리 일상에서도 굉장히 익숙한 커피입니다. 캔커피를 드시다 보면 뒷면에 성분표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캔커피나 인스턴트 커피에는 로부스타가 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익숙하게 마셔온 달달하고 구수한 자판기 커피나 진하고 쌉싸름한 맛이 남는 그런 캔커피들, 그 익숙한 커피 맛의 기억 안에 이미 로부스타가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로부스타 커피는 사실 낯선 커피가 아니라 익숙함의 원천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이 익숙함을 우리가 어떻게 다루느냐의 차이입니다. 지금처럼 원재료 가격이 장기적으로 높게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카페와 로스터리 입장에선 원가를 보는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아라비카 백 퍼센트만 고집하면서 판매가는 못 올리고 마진율만 깎아먹을 것인가, 아니면 농장과 가공에서 이미 이십 년 전보다 훨씬 발전된 로부스타 커피를 연구해서 익숙한 맛과 안정적인 원가 구조를 노려볼 것인가. 후자를 선택한다고 해서 저품질 커피로 내려앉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같은 시대에는 로부스타를 활용한 개성 있는 블렌딩들이 새로운 차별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아라비카 대 로부스타 이분법을 버리고 지금 이 시대의 이 원가 속에서 내 고객에게는 어떤 컵을 어떤 가격에 얼마나 오래 팔 수 있을 것인가 라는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는 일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과 지금을 비교해보면 표면적으로 커피 한 잔의 가격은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을 뜯어보면 원가의 구조도 소비자의 기대치도 농장의 재배와 가공 기술도 완전히 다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때는 투박했지만 편안한 한 잔이 있었다면 지금은 더 높은 품질과 더 복잡한 현실이 공존하는 시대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익숙함을 다시 해석하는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로부스타는 그 익숙함의 한가운데에 있는 재료입니다. 아라비카는 좋은 것, 로부스타는 나쁜 것, 이 구도를 잠시 옆으로 밀어두고 내 상권의 현실, 내 매장의 마진 구조, 내 고객이 좋아할 커피를 냉정하게 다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로부스타 커피를 다시 고민해 보는 것이 지금 커피 시장의 장기적인 원가 위기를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익숙함이라는 해석으로 로부스타를 다시 한번 맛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자세한 내용과 로부스타 커피와 로부스타 블렌딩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해둔 블로그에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